없다. 백금. 접시들만 팔아. 기교가 100 올라간다고. 됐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いらっしゃいませ。
아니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니, 뭐 파는지 보려고 그랬는데 누르는 게 아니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긴 다메다메 노래가 나오네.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した。
우선 아천사도 가야 되고, 챔피언거리에 있으니까 아천사가. 여기 챔피언거리인가? 아니네. 센요거리 사무실이라고 그랬는데. 아, 아닌가? 타 뭐시기. 아, 텐카이치 거리? 다메다네 다메요. DVD 방이고. 이건 뭐야? 이게 그건가?
ああ。
돈을 낼 수 없다. 차압이라고. 그렇게 둘 것 같아? 너 다이다이냐? 응? 이렇게 쉬우면서 일어서라고.
ん？
네가 하자 이제.
이상하지 않나? 명함. 수리를 하긴 한 거야? 비 새는 것을 고쳤어요. 알았어. 여기 좀 아천사 좀 갔다가. 왜? 남자라고. 다른 거 가게 가라고. 단골이야. 변태야. 그래도 너 밖에서 싸우네. 안에서 안 싸우고. 확실히 이번에 이제 애들이 피가 점점 많아지긴 했구나. 만족했냐? 설마 좋아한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음? 무척 괴로웠어 말이야. 사과했으면 됐지 뭐. 가. 타올이나. 고맙군. <laughs> 아무 짓도 안 할게. 완료. 다른 퀘스트가 또 있어. 여기 아천사에.
桐生ちゃん。
본초가 될 수 없다는 건 알아. 마지막 건설이 입사.
ん？
저는 스즈키라고 합니다.
うーん。
머플러?
はあ。
아동공원.
ねえ。
나니?
お願いします。
ああ。
알았다. 온 김에 술 좀 먹고 갈까? 밥은 없나?
うまいな。
오케이. 즐거운 술.
さあ、行くか。
조금 어지럽지만. 락키. 식당? 여기? 근데 여기도 술집이네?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알았어. 허, 취했어. 취했다고.
何見てんだ？
취해서 있지 않나? 공복.
체력, 방어력, 체력.
ほっほう。
호호. 아, 원장님, 새로운 원장. 자꾸 그냥 후원만 바라는.
어?
뭐, 넌 이벤트 없니? 구해주고 난 뒤에 뭐가 없어, 너는. 얼마를 원하지? 시침 뜨지 마!
いや。
아니, 내게 왔을 뿐이야. 폭력은 안 돼. 죽여주마!
おい。
그만둬. 어? 나부터 조용하게 해주기는 싸움을 더 못하는 거 아닙니까? 네, 알아! 기억해둬라.
ん？
응? 누군데? IT기업 스마트 에덴의 사장.
うーん。
천주를 50만원?
いや。
그거 완료가 안 된다는 얘기네. 안 깎아줘? 50만원 삥 뜯긴 건 아니겠지? 본전은 찾아야 되는데.
그런가? 그러니까요. 코치타로. 다음에 얼마 달라고 하려나? 그러니까 돈 벌어야 된다는 얘긴데. 아, 다시 일로 왔네? 아닌가? 여기서 이제 넘어가야 되는 건가? 사야마랑 대화라. 서브케 하다 말았구나. 어이씨. 카무로초. 아, 저 근처에서 싸우면 저렇게 저 아가씨가 따랑, 아. 마작방은 퀘스트를 할 줄 몰라. 마작을. 저거는 여러 명인 거잖아. 자, 이 아줌마 또 후원해달라고.
응?
응? 아, 잘리는 거구나, 다시. 아, 다시 전임 원장이 해바라기를 다시 오게 됐나봐요. 놀이기구 달린 놀이터를 할 건데 나보러 돈 내라는 건가? 그러니까 나보러
ああ。
돈 달라는 거잖아. 거기가 어디야? 마지막 건설인가? 설마? 아, 이미테이션 리폼. 챔피언 거리.
챔피언 거리가 여기였지? 꼭 이제 멀리서 만나. 자, 우선 챔피언 거리로 갔다가 메인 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서브 퀘를 너무 빠지면 메인 퀘스트가 진행이 안 돼. 여기 또 뭐 있었어? 주식, 너, 야, 주식 샀는데 내가.
桐 生さん。
お。
너한테 주식 샀는데? 어? 왜?
お願い。
갑자기? 그래도, 좀 더 줘. 천주 80만원. 알았어.
ああ。
30만원 벌었다. 또 그래놓고 나중에 또 사라는 거 아니겠지? 히로얀 회사의 동향을 어디서 조사해, 근데? 얘 만날 거고. 아, 바로 여기 앞에 있네? 팔아둬서 다행이야.
ん
응? 위험하다고? 아, 미래가 없다. 팔길 잘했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다시 가야 되나?
ん。
내가 감쌌다고. 아, 그거야. 네가 때리니까 그러지. 호. 파산. 주식 잘 팔았네. 뭐야, 돈 때문에 갔다가 다시 왔다고 좋아하는 거야? 안 팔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주식. 휴지 조각 들 뻔했네. 돈 벌었으면 다행이다. 그래도 한 100만 정도 주지. 아이고, 아이고, 미안. 안 돼, 쫓아오지 마. 아이씨.
어? 뭐야, 남았어? 넌 여기서 뭐하냐? 이거 짱 박혀 있다가,
しばらく寝てろ。
짱 박혀 있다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배는 아직 안 고픈데? 아, 그냥 지나가려고 그랬더니. 무기는 모아놔야 돼. <clears throat>
しばらく寝てろ。
여기 갔다가, 어? 뭐야? 왜 이래? 아니, 우리 놀이터 만들어주기로 했는데, 해바라기에?
何？おい。
아니, 내가 너한테 맞을 정도는 아닌데. 응? 너, 야, 싸움도 못하면서 이렇게 사람들 괴롭힌 거야? 왜 싸움도 못하면서 괴롭혔지? 그니까, 야, 놀이터 공짜로 해줘, 그러면. 어, 손 씻겠다. 파격가, 얼만데? 어, 돈 안 내? 그, 뭐야, 원장 다시 찾아가야 되나?
가는 길에 있는 거 뭐 좀 하자. 이 소텐보리 쪽 같은데? 아닌가? 메인캐 하러 가야 되는데 이게, 포치타로 엄청 신났네. 벌써 놀이터 생겼다고? 뭐 이렇게 빨리도 생겼다.
と。
아, 일로 가야 되는데 애들 지나다니네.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쟤! 쫓아오지 마. 나 저거 퀘스트 하고 갈 거야. 아이고, 뭐야. 좋아.
おい。
이벤트로 째기. 니네 부적 흘리고 가서 취업 부적.
あ、もう。
아, 뭐야.
お。
글쎄 떨어진 거야? 설마.
はあ。
나 데리고 가는 건 아니겠지?
もう。
골목은 원래 그러죠.
え？
근데 이거 용과 같이 보고는 일본은 놀러 못 갈 것 같아.
お。
뭐 이렇게 다 그냥 죄다 깡패고 툭하면 시비 걸리고. 아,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나보러 갑자기 야 면접을 보라고.
はあ。
아,
お願いします。
ああ。
근데 무슨 회사인데 면접을 봐. 나 면접 본 지가 오래됐는데. 맞장구 쳐주거나 이야기에 맞춰주시면 된다. 면접 빵꾸 나서 대신 가주기로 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신의 PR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기소개. 마에사와 테마 키류. 오늘은 <laughs> 따로 <laughs>
あの、はい。
풋살 서클의 도쿄대회에서 2위 입상.
아, 그러니까 뭐 리액션 해주라는 거였어?
うん。
윤활유 같은 존재다. 사교적이다.
はい。
그냥 엄한 거 대답해볼까?
はい。
요리, 감자 샐러드는 지지 않을 자신 있다. 업무에서 활용을 식칼을 슬쩍 꺼내 보이며 뭘 해야 될까? 이게 두 번째 게 답인 것 같긴 한데, 감자라고 <laughs> 생각해라. 아이씨, 이러면 안 되네.
ええ。
어차피 뭐 모의 면접인데 뭐 인도 가서 자신을 찾고 왔다. 첫 번째 게 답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다른 거 하고 싶네 자꾸. 감사합니다.
ええ。
로봇 연구를 했네. 아, 이거 다른 거 하고 싶다. <laughs> 연애도 마지막까지.
はい。
역시, 아유, 얘네 왜 이렇게 취업을 못해서 이래.
はい。
경력직 채용. 전에는 그 제로에서 그냥 부동산 관련 업종을 했지.
え？
커리어 계획. 5년 뒤, 10년 뒤. 택시 운전수. 마스코트. <laughs>
はい。
오늘은 무척 감사했습니다.
어차피 뭐 모의 면접인데 뭐. 뭐 화나겠냐. 뭐 어쨌든 쿵짝은 해줬으니까. 아, 왜? 아, 또 해줘야 돼? 아, 왜 그러는 거지? 얘는 뭐 면접을 이렇게 자꾸 모의 면접만 해. 빨리 하자. 이거 빨리 하고 가게. 메인 퀘스트 해야 돼. 우리 또 경찰 아줌마가 기다려. 아니면 틀려가지고 또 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내가 대답을 다 제대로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시간만 끌었어.
はい。
똑같은 내용이네. 아, 제대로 할걸.
うん。
활기찼습니다. 윤활유 같은 존재.